아, 저요? 아, 몇 살이냐고요? 아, 옛날 사람인 것 같다고요? 아, 요즘 옛날 사람 트렌드가 완전 대세인 거 모르시나 봐요.
너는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laughs> 너는 아무것도 몰라.
요즘 제 인스타그램 feed에 old money aesthetic이라는 단어가 정말 자주 보이는데요. 한국뿐만 아니라 특히 외국의 Gen Z들 사이에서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유행이 시작되어서 실제 명품과 럭셔리 패션 트렌드가 반영이 되고 나타나고 있는 그런 트렌드입니다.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핫한 사진 한 장을 소개를 할게요. 사진은 AI가 그려낸 old money를 표현한 사진인데, old money aesthetic이라는 단어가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재벌, 그 전통적인 부자의 모습을 담고 있어요. 클래식하고 미니멀한 스타일과 고급스럽고 고전적인 아우라와 더불어서 승마와 요트 등 소위 말하는 귀족 스포츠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네요. Old money란 대대로 부를 물려받아 부를 지닌 가족을 지칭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유럽의 귀족들이 있고 미국에는 WASP라고 하는 앵글로색슨계 그 미국 신도교를 줄인 말로 흔히 미국 주류 지배계층을 지칭을 하죠. Old money aesthetic은 이들이 입는 유행을 타지 않은 클래식한 스타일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영국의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스타일, 그리고 모나코의 그레이스 켈리, 재클린 케네디의 패션 스타일이나 뉴욕의 상류층을 다룬 드라마 가십걸의 블레어, 영화 리플리의 패션이 고전적이며 아주 우아하면서도 클래식함을 보여주는 old money를 보여주는 가장 좋은 예라고 볼 수 있겠네요. 현대사회 소셜미디어에서 자주 보이는 신흥부자들, nouveau riches라고 불리는 이들은 남에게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과시의 형태로 그런 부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슈퍼카와 명품을 과시하는 이러한 부자의 모습을 접한 Gen Z들이 겉보기엔 화려하지만 그 단순해 보이는 아이템들을 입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부를 가진 old money라는 것이 다소 역설적인 존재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화려한 로고와 과시가 남발에 지친 어떤 Gen Z들에게 old money의 패션이 더욱 신선하게 다가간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러한 관심이 패션 트렌드의 변화를 가지고 왔는데, 이번 시즌의 패션 트렌드로 quiet luxury, 아주 작고 미니멀한 로고, 프라다, 에르메스 등 많은 브랜드에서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Gen Z들은 왜 이들에게 열광을 하는 걸까요? 물론 그들의 부와 비싼 명품 옷이 부러운 것도 있겠지만 old money aesthetic 트렌드 뒤에는 대대로 쌓인 부와 더불어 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말할 수 없는 여유로움을 동경하고 따라가고자 하는 심리가 더 크게 존재합니다.
독일의 최고 컨설턴트 도리스 메리트는 자신의 책 아비투스에서 부자가 7가지 특성을 중 그 여유로움을 꼽는데요. 진짜 부자는 자신의 부를 자랑하지 않고 행동이 여유롭다는 것을 꼽았는데 결국 이들은 과시하지 않음으로써 자연스럽게 자신들이 과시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들의 그 태도와 attitude를 패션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따라하고 싶은 그런 심리도 있습니다. 오늘은 Gen Z들이 열광하는 올드머니 aesthetic 유행과 유행은 바뀌지만 상위 1%를 따라가고 싶은 우리의 마음은 같지 않을까요? 트렌드 리더와 함께 언제나 트렌디하세요.